드디어 됐네 진짜. 오늘은 갈치 언박싱 해볼 거예요. 빨래도 다 됐대. 이거 다 엄마가 심부름 시켰어요. 엄마의 말에 따르고 있는데 지금. 저 오늘 일찍 자야 되거든요? 내일 새벽 5시에 일어나서 5시보다 더 일찍 일어나야 돼. 내일 새벽 6시에 집에서 출발을 해야 되는데 내일 출근해야 돼서 평소 같으면 괜찮아. 근데 오늘은 무슨 날이냐? 오늘은 아시안게임 축구 4강전이 있는 날이에요. 보고 자야 될 거 아니야. 저는 오늘 잠자는 걸 포기해야 해. 근데 이거 영상을 왜 찍냐? 엄마 보라고. 엄마 지금 엄마 하기 귀찮다고 저 시킨 거거든요. 지금 스티로폴이 바닥으로 막 떨어지고 있어. 이거는 엄마 보고 치우라고 할 거예요. 오, 안 뜯겨. 대박. 엄청나게 크죠? 제 앉은 키만 해요. 낚시바늘 주의가 적혀있는데 낚시바늘이 여기 있을 수도 있나요? 이제 얘를 또 포장해야 한다 그러니까 아유, 포장할 걸 또 가져와야지. 아유, 저 오늘 진짜 일찍 자야 되거든요. 지금 자야. 아, 저 불 끄고 와야 돼. 아이고야. 목말라. 너무 힘들어서 물 좀 가져왔어요. 오늘 일찍 자야 이따 축구도 보고 새벽에도 일어나서 출근도 하고 하는데 우리 집 공주병 아줌마 때문에 못하게 됐습니다. 근데 갈치 왜 이렇게 긴겨? 갈치 너무 긴데요? 이거 뿌드득 소리 듣기 싫으니까 다 치워놓고 이제 갈치를 소분할 거예요. 일단 이 넓은 비닐봉지를 이렇게 깔아주고 그리고 이 갈치들을 이제 담을 건데요. 대박.
지금 좀 충격적인데요? 여러분, 갈치 어떻게 생겼는지 아세요? 지금 태어나서 이렇게 긴 갈치 처음 보거든요? 제 손이 요만해요. 지금 갈치 이렇게 긴 거 맞아요, 원래? 저 원래 생선 진짜 좋아하거든요? 근데 조금 징그러워요. 어머, 원래 갈치가 이렇게 생긴 거였어? 엄마는 그 와중에서도 쿠팡에서 뭘 시킨다고 아빠한테 빨리 장바구니에 담아놓은 거 빨리 사라고 아빠를 협박하고 있어. 지금 나한테는 이걸 시켜놓고 아빠한테는 물건 사라고 지금 명령하고 엄마는 지금 꿀 빨고 있어. 저와 함께 이 갈치 한번 조져봅시다. 갈치가 깡깡 얼어서 아휴. 아, 비린내나. 나 진짜 최근에 회가 엄청 먹고 싶었거든요. 어머, 대박. 낚싯바늘, 낚싯바늘. 보이시죠? 어머, 어머. 우와. <gasps> 근데 너무 아프겠다. 낚싯바늘이 눈에 걸려있어. 낚싯바늘 있어. 여러분, 진짜 조심하세요. 위험하다, 이거. 갈치는요, 이마트에 그 소분 되어 있는 거 있죠? 이런 거 사드세요. 이게 몇 마리야? 몇 마리가 꺼내볼게요. 아씨, 이 수면 잠옷 어젠가 꺼내서 입었던 건데 오늘 이 비린내가 묻어가지고 오늘 수면 잠옷 또 갈아입어야겠어요. 아, 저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수면 잠옷 며칠에 한 번 갈아입으세요? 제가 아는 사람 중에는 한 달 동안 수면 잠옷을 안 갈아입는 사람이 있어요. 진짜 대박이죠. 누군지는 안 밝힐 건데 한 달 동안 안 갈아입어요. 대박이죠. 근데 갈치 너무 많은데? 잠깐만. 판을 하나 더 깔아야겠는데? 아, 이거 어떡 거실 바닥에 다 묻잖아, 갈치가. 이제 소분 끝났습니다. 갈치는 25마리네요. 좀 보여드릴까요? 대박이죠? 이게 뭐야, 진짜. 저 눈물 납니다. 눈물 나요. 이제 뭘 할 거냐면 저희 이웃에게 나눠준다고 하시는데요. 7개를 갈치를 담을 겁니다. 좀 크고 큼직큼직. 짜증나. 다섯. <laughs> 둘둘 꼬랑지 이렇게 김밥처럼 묶어주고 담아줘야 될 것 같아. 근데 그래도 <gasps> 무거워. 너무 무거워. 짜잔! 포장이 끝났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<laughs> 양주 포장이를, 갈치 포장을 다 끝냈습니다. 짜자잔. 이 갈치의 주인공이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고요. 저는 그리고 이제 이 갈치들을 어떻게 해야 할지, 갈치 손질이 생각보다 되게 어렵다 그러거든요. 어렵다고 하더라고요. 갈치 이렇게 길 줄 몰랐어. 엄마는 얘를 왜 샀을까요? 엄마 왜 샀는지 댓글 달아줘. 엄마 이거 갈치 왜 샀어? 엄마 갈치 왜 샀어? 손에서 비린내 나요. 이거 이대로 이렇게 놔두면 엄마한테 혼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일단 뭐라도 좀 해볼게요. 다시. 아휴. 엄마랑 방금 전화를 했는데 이거를 다시 담으라고 합니다. 이 박스에. 그래서 다시 담아보겠습니다. 하니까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 담아도 되는 거잖아. 이렇게. 이렇게. 스티로폼 안에 넣어서 베란다에 두라고 해가지고 베란다에 두고 오겠습니다. 저희 집에 물티슈가 없네요. 근데 사실 저는 제 방에 이렇게 꽁쳐놓고 몰래 쓰거든요. 혼자 몰래 쓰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여러분, 제가 오늘 원래 퇴근하고 병원 갔다가 바로 잤다가 12시에 일어나서 축구 보고, 또 우리나라는 요즘에 최근에 갈치 받으러 오셨어요. 갈치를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다 했어요.
이거 네 엄마가
조심히 가세요. 생선을 드렸습니다. 괜찮아요. 맛있는 갈치가 집에 있으니까 엄마가 맛있는 거 해주겠죠. 그러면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 짜잔. 끝난 줄 알았지? 하지만 끝나지 않았지. 제 수면 잠옷을 갑자기 자랑하고 싶어져서 또 갑자기 카메라를 켰어요. 너무 귀엽죠? 우디 수면 잠옷인데 이거 한 3년 전쯤인가? 제일 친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줬어요. 저는 한 수면 잠옷이 4개 정도 있거든요. 근데 제 이불 정리 안 했다. <laughs> 어떡해. 이불 정리 안 했어요. 하지만 방은 깨끗해요. 제 방은 그리고 핑크색이에요. 너무 예쁘죠? 그렇다면 여러분 모두 안녕. 이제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진짜로 안녕. 바이.